먼저 우리 만안구 방문을 해주신 김종인 선대위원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, 우리 김종인 선대위원장님께서 우리 당의 특히 수도권의 총선 승리를 위해서 큰 역할을 해주시기를 기대하면서 제가 큰 절로 환영의 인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.
이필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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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멋집니다. 국회의원은 저래야 돼.
우리 선대위원장님께서 어떻게 역할을 하시냐에 따라서 저는 수도권 선거가 승리하고 또 지고 결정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옳소.
우리 김종인 위원장님, 정말 우리 당을 살려주시고 또 우리 당 수도권의 총선 압승을 위해서 더욱더 우리를 위해서 애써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독립군의 심정으로 선거에 임하고 있습니다. 우리 만안구를 위하는 그러한 독립의 의지, 또 반드시 더 이상 이 정권을 우리가 놔둬서는 안 됩니다. 확실하게 또 준엄하게 심판을 해서 이번 총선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이 어려움 속에서 헤어날 수 있도록 꼭 우리 유권자분들께서 미래통합당 후보들을 선택해 주실 것을 간곡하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옳소.
오늘 위원장님 다시 우리 만안 찾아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우리 안양의 세 분의 후보 모두가 꼭 승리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합심해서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그래서 확신을 합니다. 이번 사월 십오일에 반드시 미래통합당이 의회 다수 의석을 차지해서 지금 현안으로 놓여있는 여러 가지 참 국민들의 바라는 사항들을 국회에서 제도하고 정부를 견제하는 그러한 역할을 담당할 수 있으리라고 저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런 점을 생각하시면은 제가 뭐 그렇게 얘기를 안 해도 반드시 이곳 안양에서 출마하신 이 세 분의 미래통합당의 후보자가 국회에 진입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. 많이들 협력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김종인! 김종인!